안녕하세요. 아이고, 꽃이 이쁘네. 꽃이 아주 이뻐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기 따놓고 그러려고.
이걸 풀러. 저 서랍을 빼. 그래, 가고.
AS 잘 안 된다는 회사가 많아서 궁금해서 여쭤봤어요. 보통 어떻게 하냐면 고추 전용 이거는 어르신들 매번 맞추기 번거로우니까 이거 한번 누르면은 자동으로 설정되는데, 근데 얘는 제 생각에는 하면서 연구하면서 해보시면 돼요.
약하게. 일단은 약하게.
전에 거랑 똑같은 게 아니니까 모다도 다르고 달라요.
여기 말르기 안 말라.
예. 근데 얘가 저거보다 채반이 커요. 채반이 크면은 아무래도 작은 거보다 조금 덜 말라요.
이틀 빼고 저거랑 말리면 나.
이 건조기는 판매할 거랍니다. 안 말라서. 저거 중고 누가 물어보면은 내가 사장님 전화번호로 사장님 걸 알려줘요.
예. 예.
그러면 알아서 둘이서 흥정하셔.
그래서 고추 찌는 기능이 있는 게 중요해요.
그래서 40시간이면 마른다고 해놨는데,
저거 말르긴 빨리 말라요. 복판만 안 말라서 그렇지.
아, 복판이 안 말라서.
아, 그렇지. 아니, 저거 48시간쯤은 적 나가. 그러면 하루면 다 말라.
갈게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저거 누러 가실 거지?
예?
저거 누러.
예.
아이, 그럼 놀다 가시.
건너러 가야지. 계세요.